오늘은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곱셈 정리라고만 적겠습니다. 곱의 법칙에 대한 개념을 이제 배워가는 건데, 첫 번째 배우는 내용이 여러분들이 조건부 확률이에요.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말 그대로 조건이 뭔가가 단서가 달라졌다는 소리야. 근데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PA라고 얘기해 봅시다. PA는 뭐죠? 전체의 경우의 수분의 A가 일어나는 근원 사건의 특정 사건의 개수를 우리가 PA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그러면 항상 뭐가 숨어 있느냐? 전체 경우의 수라고 얘기하는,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항상 있다는 거야. 근데 조건부 확률이라는 확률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전체가 아닌 어떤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그거가 일어날 확률을 또 찾아봐라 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러한 정의를 보게 되면 PA, 예를 이렇게 읽을게요. PA, 여기에 바가 있는데 이제 given이라고 하는 걸로 있습니다. PA given B라고 얘기하는데 선생님은 그냥 PA bar B라고 이렇게 이 바가 줄이니까 그냥 이렇게 됐을 때는 뭐냐면 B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뭐가 되는 거야? B라고 하는 걸로 축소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PB분의 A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두 개가 어떻게 돼 있어야 돼? 겹쳐져 있는 부분이라고 얘기해서 A 집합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집합이 B로 축소가 됐으니까 PA bar B, 그러니까 PA bar B, PA bar B라고 해요. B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을 찾는 거니까 이렇게 찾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요것이 뭐야? 조건부 확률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생각을 하면 되지. 전체 집합이 있어요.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A 집합이 있고 여러분들이 B 집합이 있어요. 근데 이제 확률이라는 개념으로 보게 되면 PA 교 B는 어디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런 생각이 되는 거잖아. P, U 분의 전체가 전제, 전체를 전제라고 생각하시면 돼. P, U분의 요 부분이 되는 거지, 그지? P, U분의, 그러니까 P, A 교 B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P, U라고 얘기하는 것이 얼마였어? 그냥 1이니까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냥 A 교 B라고 적어도 상관없다는 소리지. 그런데 P, 여러분들이 A bar B라고 얘기하면 이제는 전체 집합이 어디로 바뀌는 거냐면 여기로 바뀌는 거야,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P, A bar B라고 얘기하면 P 뭐야? B분의, 그지?
A가 일어날 확률인 거거든. A가 일어날 확률은 전체 집합 여기서 A가 일어날 확률 여기밖에 없잖아. 그지? 그래서 P, A 교 B다 라고 하는 형태로 해서 이제는 전체가 1이 아닌 어떤 특정한 숫자를 갖는 모습을 갖게 된다. 그래서 P, A 교 B하고 P, A bar B하고는 분명히 뭐야? 다른 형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제 속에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때 조금 문제가 약간 문제 읽다 보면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어색한 느낌이 들게 되면 이렇게 조건부 확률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우리 학교 학생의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학생이 전체가 몇 명인지 안 알려줬어. 그런데 안경 낀 학생이 60% 정도가 있대. 60%래요. 안경 낀 학생이. 그런데 이 안경 낀 학생 중에, 알았어? 안경 낀 학생 중에, 안경을 낀 학생 중에서, 안경 낀 학생 중에서 남자가 40%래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예를 드는 거야. 봐봐. 우리 학교 학생 중에서 안경 낀 학생 한 명을 뽑았어. 한 명을 뽑았는데 안경 낀 학생의 확률 얼마니? 60이요. 0.6이겠지, 그지? 안경 낀 학생 중 남자가 40%라 그랬는데, 야, 남자인 거 골라래. 몰라. 남자인 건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야. 하지만 안경 낀 학생 중에 40%는 남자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문제 이렇게 바꾸는 거야. 안경 낀 학생 중에서 여러분들이 뽑았단 말이야, 한 명을. 그러면 전체 집합이 어디로 바뀐 거야? 남자 집합이 아니라 안경, 그러니까 전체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니라 안경 낀 학생으로 바뀌어지는 거야. 그지? 그 중에 남자가 몇 퍼센트냐라고 물어봤으니까 40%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이거지. 원래는 전체 집합의 60%니까 안경 낀 학생 중에서 뽑으려서 안경 낀 확률 얼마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안경 낀 확률, 이렇게 안경을 낀 확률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100분의 60입니다. 야, 그지? 그런데 안경 낀 학생 중에서 한 명을 뽑을 때, 맞아? 안경 낀 학생 중을 뽑을 때 남자일 확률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남자일 확률을 뽑는데 전체 남자가 아니라 안경 낀 학생에 대해서 뽑아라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안경을 낄 확률이 100분의 60인데, 그지? 100분의 60인데 저기 뭐야, <clears throat> 남자일 확률 어디서? 안경 낀 데서 이거잖아. 100분의 얼마?
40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A 교집합 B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 약분 약분 돼서 얼마 나온다? 3분의 2가 나온다. 라고 하는 형태를 기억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전체 집합이 조금 바뀌어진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냥 남자일 확률, 그냥 남자일 확률이라고 얘기하면 얼마? 알 수가 없는 거야, 아예. 그지? 여기서는 지금 안경 낀 학생 중 남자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조건부 확률이라고 얘기합니다. 조건부 확률 배웠는데 선생님 왜 제목이 곱셈 정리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선생님 얘를 좀 지울게요. 얘를 지우고 확인을 해보면 문제가 좀 쉬워질 거야. 봐. 우리가 P, A bar B, given B라고 되어 있는데 걔를 우리가 전체가 뒤에 있는 거잖아. 전제하에 A가 일어날 확률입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를 찾았잖아. 단 전제가 있어. P, B는요 절대로 0이 아니어야 돼요. 왜? 분모에 있으니까. 그지? <coughs> 그런데 양변에 P, B를 곱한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PA교 B라고 얘기하는 것이 PA bar B 곱하기 PB라고 하는 형태로 뭐가 생기니? 곱하기가 생기잖아. 이래서 우리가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하는 것이 성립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문제를 풀다가 보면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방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는 게 곱셈 정리가 끝나고 나고 조건부 확률이라는 개념이 잡히고 나면 뭘 배우냐면 독립과 종속이라고 하는 걸 배우게 돼요. 독립과 종속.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분해야 되는 게 뭐야? 구분해야 되는 거. 배반이라고 하는 형태가 무엇인지를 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배반이 뭐였지? A 사건과 B 사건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교집합이 뭐가 되는 거? 공집합이 되는 상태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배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수학에서의 독립과 종속은 무엇이냐? 라고 얘기하면 독립과 종속은 되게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독립, 뭐니? 얘들아, 독립. 영향을 받지 않는 거. 그지? 종속, 당연히 뭐야? 속박받아 있는 상태니까 영향을 뭐야? 주고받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영향을 주고받는 상태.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라고 얘기했을 때 독립과 종속이라고 할 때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해 주면 얘들아, 전기추에 참새가 있어요. 근데 A라는 사냥꾼과 B라는 사냥꾼이 쏠 거란 말이야. 되게 얘를 그냥 쉽게 들어줄게요. A라는 사냥꾼과 B라는 사냥꾼이 있는데, 야, 참새를 쐈단 말이야. 참새에 속된 말로 얘기하면 구멍이 몇 개나겠니? 라고 얘기했을 때 A 사냥꾼이 맞추면 B 사냥꾼이 못 맞추니? 아니잖아. 그지?
A 사냥꾼이 맞추든 안 맞추든 상관없이 B 사냥꾼도 맞출 수가 있어. 그러면 기억하기 쉽게 얘기하려면 참새에 구멍이 몇 개나 총알이 몇 개 박힐 수 있느냐라고 하는 개념으로 문제를 푼다면 두 개 박힐 수도 있고 한 개 박힐 수도 있고 빵 개 박힐 수도 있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안 받아? 안 받는다. 그러한 상태를 뭐라 그러냐? 독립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쓰게 돼요. 그럼 종속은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얘가 맞추면 얘는 못 맞추는 거야. 그지? 영향을 받고 있으면 종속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주사위를 던졌어요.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던졌는데 전체 집합에 대한 모습이 뭐야? 근원 사건이 1, 2, 3, 4, 5, 6이잖아. 그지? 1, 2, 3, 4, 5, 6인데 A가 일어날 사건을 이제 찾으려고 해요. A 사건은 여러분들이 소수의 눈이 나온다라고 생각합시다. 2, 3, 얼마? 5라고 얘기해 봅시다. 2, 3, 5. 그 다음에 B 사건은 뭐냐면 3의 배수의 눈이 나온다. 3의 배수. 그러면 3하고 뭐지? 6이 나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C 사건은 여러분들이 홀수의 눈이 나옵니다. 그럼 1, 3, 5라고 얘기합시다. 1, 3, 5 라고 표시했어요. 그러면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얼마지? 2분의 1입니다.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렇게 적을까? 여러분들이 이제 설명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PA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전체에 대한 거니까 2분의 1입니다. PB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얘는 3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PC는 뭐니? 라고 얘기해도 얘는 2분의 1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정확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독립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P, A bar B라고 얘기해봅시다. P, A bar B. P, A bar B 라고 얘기하면 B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이잖아. 그지? B가 일어났다라는 전제라고 얘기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3분의 1, PB분의 PA교 B니까 얘들아 PA교 B, A교 B 얼마니? 라고 얘기하면 3밖에 없어. 그럼 여러분들이 2분의 1이라고 얘기할 거야. 맞지? 2분의 1. 그러면 계산하게 되면 얼마 나오니? 라고 얘기했을 때 착착 계산하게 되니까 어이구 선생님 뭐 계산 틀렸다. 2분의 1이 아니죠. 미쳤어요. 그죠? A교 B 얼마지? 3밖에 없어요. 6분의 1이잖아. 그지? 그 답은 얼마 나와? 2분의 1 나옵니다. 그죠? 이번에는 P, 얘들아, B bar A라고 얘기해볼게요. B bar A. B bar A라고 얘기하면 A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니까 2분의 1이야. 분의 B, A교 B라고 얘기하면 어차피 6분의 1이잖아. 그럼 얘는 얼마가 되지? 3분의 1이 됩니다.
됐어? 그 다음에 P, A 교 C라고 얘기해 볼게. A 교 C. 그러면 A 교 C, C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니까 2분의 1이야. 분의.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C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면 뭐냐? 3하고 5잖아. 그지? 3하고 5니까 여러분들은 6분의 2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그럼 3분의 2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P, C bar A라고 얘기하게 되면 자리가 바뀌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2분의 1에 어차피 똑같은 경우로 3분의 1이겠지, 그지? 교집합 찾아야 되니까 이것도 3분의 2가 나올 거야. 맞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 선생님이 P, B bar C, B bar C라고 얘기해 볼게. 그럼 PC, 2분의 1분의 여러분들이 정리할 때 교집합하게 되면 3분의, 아니, 3밖에 없잖아. 그럼 2분의 6분의 1이지. 6분의 1이니까 얼마 나오지? 6분의 2니까 3분의 1 나오네. 그 다음에 P, C bar B라고 얘기하게 되면 어차피 C라고 B라고 얘기하는 것은 6분의, 아니 2분의 6분의 2니까 얼마? 3분의 1이지. 3분의 1 분의 교집합하게 되면 여러분들 6분의 1 나오니까 여러분들 정리하게 되면 2분의 1 나옵니다. 그럼 이걸 왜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여러분 잘 봐봐. A가 일어날 확률이야. A가 일어날 확률. 뭐가? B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그지? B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인데 원래 A의 확률 얼마야? 2분의 1이지. 어? 얘는 PA랑 어때? 같은 거야. 그러면 B가 일어나든 일어나지 않든 A가 일어날 확률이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지? 그지? 안 변했지? 아, 그러면 A하고 B는 뭐야? 서로 독립이야. 마찬가지로 잘 봐봐. B가 일어날 확률이야. B가 일어날 확률인데 전체 집합에서의 확률도 얼마야? 3분의 1인데 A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도 뭐야? 이건 PB랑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PB가 변했다, 안 변했다? B가 일어날 확률이 변하지 않았다. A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의 문제를 풀더라도 일어나지 않았다야. 그러면 A가 일어날 확률인데 얘들아, A가 일어날 확률은 2분의 1이었는데 C라고 하는 전제하의 문제를 풀게 되는데 얘는 PA랑 어때? 다르지, 그지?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영향을 지금 C가 주고 있는 거야, 안 주고 있는 거야? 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종속이 되는 거야. 그럼 위에 건 뭐지? 독립이고 밑에 건 뭐야? 종속이 되는 거야. 여기도 봐봐. C가 일어날 확률, 원래 C가 일어날 확률이 2분의 1이었잖아. 그런데 C가 일어날 확률, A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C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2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PC랑 어때? 다르잖아. 그지? 다르니까 여러분들은 종속, A하고 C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확률에. 마찬가지로 B하고 C를 보게 되면 B가 일어날 확률인데 원래 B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이었는데 여기 3분의 1이니까 뭐야? B하고 C는 뭐? 독립. 마찬가지로 C하고 B도 독립이다. 왜? B가 일어날 확률이 변하지 않았으면 B하고 C가 서로 독립이잖아. 그럼 C가 일어날 확률도 당연히 변하겠어, 안 변하겠어? 안 변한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독립하고 종속에서 중요한 건 이런 뜻이겠네. 이걸 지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 두 가지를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뭐냐면 P, 지금 현재 A하고 B가 독립이라 그랬잖아. 그럼 이거에 대한 원칙이 뭐야, 여러분들이? PB분의 PA교 B였는데 독립이라면 A하고 B가 서로 어떤 관계? 독립이라면 PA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A가 일어날 확률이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또 하나의 곱셈 정리가 이쪽에서 나옵니다. 뭐냐면 PA교 B라고 얘기하는 것이 PA 곱하기 여러분들 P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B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독립에서 활용되는 공식이 하나 출현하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A하고 B가 독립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으니까 선생님이 이제 또 이제 하나를 해주려고. 봐. 여러분들 <coughs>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A의 여집합은 뭐냐? A의 여집합은 2, 3, 5인데 2, 3, 5의 여집합이니까 1, 그 다음에 1, 2, 3, 4, 4, 6이겠지, 그지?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은 이쪽에서 볼까? A는 뭐냐? 라고 얘기하면 2, 3, 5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거 뭐야? 1, 2, 4, 5가 될 수 있고 B라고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1, 3, 5, B라는 게 3, 6이지, 3, 6. 왜 이래 자꾸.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 찾아가는 거야. 봐. PA bar B라고 얘기하는 것을 그대로 문제를 풀게 되면 PB분의, 선생님이 이제 그대로 봅니다. PB분의 A하고 B는 서로 지금 독립이라는 걸 확인했어. 그러니까 PB분의, 그러니까 3분의 1분의 여러분들이 A교 B라고 얘기하게 되면 A집합하고 교집합이니까 6분의 1이라고 얘기해서 얼마 나왔지? 2분의 1. 아, 그래서 얘는 PA입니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잖아. 독립이니까. P, 요번에는 A bar B의 여집합 봐봐. B의 여집합. 그럼 B의 여집합이면 뭐가 되겠니? 6분의 얼마야? 4잖아. 3분의 2겠네. 3분의 2분의 A하고 B의 여집합하고 A하고의 교집합이면 1하고 4지. 1하고 4. 그러면 6분의 2니까 3분의 1이죠. 그럼 계산해봐. 3분의 1이라고 얘기했을 때 정리하게 되면 다시 뭐 나와? 2분의 1 나오는데 걔도 PA지. 그지? PA가 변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봐봐. P, 이번에는 A의 여집합의 B 봐봐. B. 그럼 PB라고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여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A의 여집합하고 여러분들이 B집합하고의 교집합 찾아. 6이야. 6분의 1이야. 얼마 나와? 2분의 1. 얘도 뭐야? 2분의 1인데 PA랑 똑같지. 그 다음에 A의 여집합도 여러분들이 2분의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PA의 여집합에 B의 여집합이야 라고 얘기하게 되면 B의 여집합은 3분의 2야. 그 다음에 A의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하고 교집합 찾으면 1, 4니까 얼마 나오지?
1, 4라고 얘기하면 3분의 1이죠. 3분의 1. 그러면 얘도 얼마 나와? 2분의 1이야. 요거는 PA의 여집합하고 같잖아. 그지? 여집합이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그럼 여기서 특징적인 하나 살폈다고. 뭐냐면 A하고 B하고 독립이라면 A하고 B의 여집합도 독립이고요. 이렇게 독립이고요. A의 여집합하고 B하고도 뭐야? 독립입니다. 그 다음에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도 뭐야? 서로 다 독립될 수 있다. 영향을 서로 주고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독립! 뭐라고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게 A, 요 공식 있죠. 요 공식. 요거를 통해서 요런 공식이 유추가 된다, 추론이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만 할 겁니다. 아시겠죠? 독립하고 종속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조건부 확률에 대한 어떤 성질들, 정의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만 문제를 앞으로 진짜로 어려운 문제들이 풀려질 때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 독립과 종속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곱셈 정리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제 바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